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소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유니온머티리얼이랑 유니온 같이 볼게요. 같은 회사죠? 같이 볼 텐데 유니온 머티리얼이 대장이잖아, 그쵸? 얘가 더 흐름이 좋은 흐름이었고 오늘 또 하락의 폭도 크기 때문에 자, 요 종목 여러분들께 한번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유니온머티리얼 같은 경우는 뭐예요? 어저께 왜 급등을 했어요? 어저께 상승을 했던 이유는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그쵸? 대통령이 G7 회담에서 중국 규제 얘기가 나올 것 같았어요. 그러면서 희토류 관련 제재가 나올 것 같으면서 뭐돼요? 페라이트 관련주들이 흐름이 어제 좋았어요. 그렇죠? 근데 대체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요거 한번 여러분들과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분석을 하도록 할 텐데 제가 이거 여러분들께 굉장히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뭐라 뉴스가 확정된 뉴스가 아니라 그랬잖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을 해야 되는 종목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는 지금도 제 의견은 변함없습니다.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조심하시고 매매를 이 종목 이 관련주들 매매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의견은 한결 같습니다. 왜냐면 저는 조금은 공격적 매매 성향이 아니라 안정성을 좀 추구하는 매매 스타일이라 굳이 이런 거에 우리가 매매를 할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거냐면 이거 자, 반등할 수 있을지, 그렇죠? 그럼 반등을 하게 되면 추가 매수 타이밍, 반등했을 경우 추가 매수 타이밍 대해서 알려드리고, 세 번째는 이탈 시 바이바이 급락하는 선, 급락선 정도 이렇게 알려드리고 할 거고요. 네 번째는 우리가 테마는 여러분들이 투남매라고 그러는데 넥스트 테마주 설명 한번 여러분들 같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영상 중간이라도 저 이 소장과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남겨주시죠. 여러분들도 생각을 하시지만 생각했던 것처럼 주식이 잘 안 가요. 그게 주식시장이야. 그렇죠? 내 생각대로 가면 남들도 다 돈 벌었을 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내 생각대로 안 가는 주식시장인데, 그래도 오늘 이 영상 보시면서 한번 대응법이라든지 이런 거 보시고 네 번째 넥스트 테마주, 이거 굉장히 괜찮은 테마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보시기 바랄게요. 자, 유니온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 제가 뭐라 그랬죠? 예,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선이라 그랬어요. 이 선.
이 선이 어떻게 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를 확실히 돌파를 해서 안착을 하면 매수를 해도 되지만 제가 뭐라 그랬죠? 이 부분이 안착이 안 되면 뭐가 될 수밖에 없다. 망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랬어. 그래서 저는 항상 뭐라 그러죠? 월봉을 먼저 보아라. 모든 주식을 볼 때는 월봉을 보아라. 왜? Why? 왜? 주가의 위치를 알 수 있어요. 주가의 현 위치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월봉을 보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월봉을 보시고 선을 긋는 습관만 길러 주셔도 저는 굉장히 여러분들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5150원이잖아. 이거를 주봉에 거. 자, 주봉이 5150원 란 말이야. 이렇게 걷어. 자, 그 다음에는 어디야? 여기에서 원봉은 여기잖아. 5800원이란 말이야. 그렇잖아. 꼬리를 뺀 캔들을 긋는 거예요. 5150원, 5800원은 일봉이 그란 말이야. 5150원, 50원, 5800원 이렇게 거. 그렇죠? 항상 월봉부터 거는 거. 그리고 일봉에서도 거야 될 거 아니야. 일봉에서도 가요. 일봉은 여기 정도 되네. 그렇죠? 그러면 자, 제가 말씀드릴 시고는 여기서 매수를 들어가도 돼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같아도 여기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들어가면 따라 매수를 들어가도 되는 구간이야. 여기 자체는 괜찮은 구간이니까. 하지만 뭐 여기서 올랐다가 뭐 내려왔다. 근데 여기를 이탈했다? 그럼 여기선 내가 수익을 청산을 못했다면 손절을 하는 게 맞지. 전 그렇다고 봐요. 주식을 하면서. 이게 이렇게 다시 올라갈 거라 올라갈 수가 있어. 그런데 여러분들 여태까지 매매 많이 해보셨지만 다시 올라갔어요? 이게? 다시 올라갔다. 안 올라갔잖아. 이런 부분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이 선이라는 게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하시면서 손절선으로 자꾸 보시면. 그리고 하나 더. 기본적으로 우리가 장대 양봉이 제가 항상 중요하다는 얘기를 해요. 그러면 장대 양봉이 항상 절반을 그란 말이야. 절반을 긋고 여기가 잘 지지가 되면 반등이 나오는 것이고 여기 이탈하면 급락이 나와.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자 보면 얘가 하나의 봉일 거 아니야. 빨간색으로 그고 이렇게 하나의 봉이죠. 절반이 여기 정도 되죠. 그럼 5150원이라는 가격대가 아 굉장히 중요하구나 까지 생각을 해요. 생각을 한 거야. 자, 생각을 했어. 자, 그런데도 우리는 뭐야? 이제 알았으면 됐어요. 여기서 저항을 받고 다시 내려오잖아. 이제부터 무슨 패턴을 만들었어?
기본적인 하락 패턴을 만든 거예요. 자체를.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냐면 기다려. 자, 지금 여기 고점에 사신 분들 있죠. 아직 이 테마는 끝나진 않았어요. 테마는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반등은 좀 크게 한번 나올 걸로 봐요. 어느 정도만 선만 잘 지지하면 반등이 크게 한번 나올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 추가 매수에서 탈출하면 돼요. 예. 그래서 이거를 신규 진입은 전 반대고 요 고점에 사신 분들만 지금 영상에 있는 번호를 좀 남겨주셔요. 그래야지 제가 여러분들께 대응법 또 추가 매수 타이밍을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야지 이거 끝나고 넥스트 테마주 또 잡지. 예? 그래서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유니온 같은 경우는 선만 그어드릴게요. 자, 유니온 같은 경우는 자, 선만 한번 그어드릴게요. 유니온은 여기, 그렇죠? 6,805. 얘는 그래도 여기가 하나 큰 선이 있네. 6,850원을 이게 마지막 지지선이야. 얘는 여기 손절선이라는 얘기야. 그렇죠? 그리고 여기야. 안착 8,550원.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종목 다 이 관련해서 고점에 물리신 분들 연락만 주시면 돼. 이 소장이 추가 매수 타임이라든지 탈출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지금부터 우리 넥스트 테마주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요. 때문에 지금부터 더 집중을 해주셔서 이 페라이트는 단순 테마잖아. 그렇기 때문에 2차 전기 다음에 넥스트 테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집중해서 더욱더 들어주시고요. 항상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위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넥스트 테마주에 대한 브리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아까 종목 브리핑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도 테마와 넥스트 순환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부터가 여러분들 정말 돈이 되는 정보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더 집중을 해주시고 영상 중간이락도 편하게 남겨주셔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주도 테마와 넥스트 순환매란 뭘까요? 주식은 순환매예요. 주식은 순환매이기 때문에 우리가 돈이 들어가는 걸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첫 번째 정보의 차이. 여러분들이 정보가 저보다는 좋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돈이 들어와야 된대. 그러니까 주식이 순환매야. 이렇게 내가 지금 2차 전지주의 수급이 들어왔잖아요. 2차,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2차 전지주의 수급이 들어왔으면 다음 순환매로 돌아가는 거야. 순환매. 돈은 돌고 도니까. 그렇죠? 뭐 바이오주로 갈 수도 있고 반도체주로 갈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순환매를 찾아가는 것도 제가 보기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주도 테마와 넥스트 순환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향을 보시면 차트를 만들고 수급이 이루어질 수 있는 다음 순환매를 찾아야 돼. 그게 대장인 거야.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이미 주가가 이렇게 떠버렸으면 이건 아닌 거야. 이거를 대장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게 뭐냐면 차트를 어느 정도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 가잖아요. 박스권을 만들어 가다가 이게 뿔쭉 내밀었다가 다시 얘는 뭐, 제가 이거까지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무조건 박스권을 돌파하는 종목을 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다시 한번 요즘은 바뀌었어요. 이렇게 조정이 한 번 더 일어나요. 그러다가 이게 이렇게 좀 터지는 구간이 있거든요. 이게 대장이 될 수 있는 차트야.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제가 이러한 부분을 좀 제가 여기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자세한 설명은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소통방이나 제가 문자로 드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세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언제까지 여러분들 뉴스만 보고 종목을 골라도 돼요. 하지만 여러분들 뉴스만 보면 어떻게 돼? 뉴스만 보면 고점에서 살 수가 있어. 자, 어떤 뉴스나 고점에서 살 수가 있어. 왜? 매수하실 수가 있어요. 왜? 도대체 왜? 왜 고점에서 매수하실 수가 있을까요? 20만 원 간다. 30만 원 간다. 뭐 5만 원까지 간다. 이러한 것들이 고점에서 주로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 테마가 정말 돈 버는 테마다. 그럼 여러분들 늦은 거야. 이게 바로 이미 떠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렇죠? 말씀드린 시장은 모두에게 공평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시장은 노력하는 자에게 공평하지 여러분들처럼 그냥 이 뉴스만 보고 매매한다? 이거는 손실을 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뉴스만 보고 매매하셨다면 정말 잘못 매매하신 거고 이 소장을 지금 잘 만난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떠있는 종목 매매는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제가 방송도 이렇게 드렸어. 그렇죠? 그러면 에코프로비엠이 아니라 그럼 빨리 다른 종목을 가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때부터 꺾이기 시작했잖아요. 제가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여러분들. 꺾일 때. 자, 우리 다음 종목 가야 된다. 응? 이거는 제가 솔직히 여기서 끝났다 그랬어요. 여기서 끝났다고 말씀드렸어. 에코프로 관련돼도. 이거는 제가 그랬죠. 쌍봉은 굉장히 안 좋은 거다고 말씀드렸잖아. 하락이 나온다 그랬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때 빨리 우리는 갈아타야 되는 거죠. 종목 자체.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빨리 갈아타고 수익을 이렇게 보면 되잖아요. 다른 종목으로. 에코를 사는 게 아니라 딴 종목을 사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순환매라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것도 보시면 이런 거잖아. 무조건 사라 그랬잖아. 포스코엠텍 제2의 금양 불나기 전에 보라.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순환매를 캐치해야 돼. 뭐 리튬이라도 강한 리튬이 있잖아. 대장주 이런 걸 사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돈이 이렇게 들어가는 걸 빨리빨리 캐치를 해야 되는데 이걸 캐치를 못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 예? 그리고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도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여러분들께. 그럼 딱 맞는단 말이야. 빨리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나타나면 팔고 빨리 또 다음 테마 들어가야지. 여러분들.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매매 자체를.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이것도 그렇고. 예? 편하게 편하게 여러분들 해보시라고. 예? 그러면 수익이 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신청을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신청해 주시면 제가 전화도 직접 드리기도 하고 어떻게 해요? 뭐 소통방에 문자로 입장시켜 드리기도 하니까 여러분들 신청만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리고 제가 이런 식으로 리딩을 해드려요. 리딩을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하죠, 정말. 저는 주식은 정말 편하게 하고 돈이 들어가는 종목만 매매하면 저는 큰 문제 없다고 봐요. 여러분, 이런 수익 뭐 어렵지 않잖아요, 여러분. 편하게 한번 따라와 보시고요. 수익 나면 고맙다는 인사, 그것만 저한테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2023년 시장을 주도할 넥스트 주도주 예상 종목 소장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돈 버셔야 돼요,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돈 벌 수 있는 정보 어떻게 하면 된다? 이 소장과 함께 하시면 되니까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종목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오랫동안 많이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